피리부는 소년. 옛날에 한 마을에 한 나이 든 부부가 살고 있었어요. 그들은 매우 가난했어요. 그 부부에게는 이와누시카라는 아들이 하나 있었어요. 이와누시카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종종 플루트를 연주했어요. 그는 플루트를 아주 잘 연주했어요. 그가 플루트를 연주할 때면 사람들은 자신을 다 잊어버리고 그의 연주에 귀를 기울였어요. 그가 슬픈 음악을 연주할 때는 모든 사람이 슬픔을 느꼈어요. 그리고 눈물을 훔쳤죠. 그가 아주 흥겨운 음악을 연주할 때는 모든 사람이 춤을 추었어요. 얼마 후 이와누시카는 자라서 소년이 되었어요. 그는 부모님께 어머니, 아버지, 제가 이제는 바깥에 돈을 벌러 나갈 수 있을 만큼 충분히 나이를 먹었습니다. 라고 말한 후에 정처 없이 집을 떠났습니다. 마침내 그는 한 마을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아무도 그에게 일거리를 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다른 마을도 마찬가지였어요. 이와누시카는 계속 걸어갔어요. 그리고 그는 한 마을을 발견했습니다. 실례합니다. 혹시 이 집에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이와누시카는 여러 집들을 다니면서 일자리를 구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집의 주인이 와서 물었어요. 양을 키울 수 있나? 물론이죠. 전혀 어렵지 않아요. 그렇다면 한 가지만 명심하도록 해. 네가 양을 잘 돌보면 내가 품값을 두 배로 쳐주겠지만 네가 한 마리라도 잃어버린다면 품삯을 주지 않고 쫓아내겠다. 아, 그럼요. 절대로 양을 잃어버리지 않겠습니다. 좋아. 그럼 내가 네게 일자리를 주지. 다음 날 이와누시카는 아침 일찍부터 초원으로 양들을 몰아가 해가 질 때면 돌아왔어요. 그 주인과 아내는 문 앞에서 기다리다가 양을 세기 시작했어요. 한 마리, 두 마리, 열 마리, 스무 마리, 오십 마리. 어머, 잃어버린 양이 하나도 없네. 몇 달이 지났어요. 그리고 이제 그동안 일한 품삯을 지불할 날이 왔어요. 주인은 정말 궁금했어요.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대부분의 양을 잃어버리는데 양이 길을 잃거나 아니면 늑대가 잡아먹는데 틀림없이 뭔가 있어. 이 소년이 도대체 풀밭에서 뭘 하는지를 한번 봐야 되겠다.
주인은 모든 사람이 자고 있는 이른 아침에 일어나서 양털 코트를 입었어요. 그러고는 양떼 사이에 숨어 몰래 훔쳐보기로 했죠. 주인은 이와누시카가 와서 양들을 풀밭으로 데리고 가기를 기다렸어요. 해가 떠오르자 이와누시카가 와서 양들을 몰고 목초지에 나갔어요. 양들은 모두 달려나가면서 바바 하고 울었어요. 주인도 양털 옷을 입고 빠르게 쫓아갔죠. 바바 하면서 말이에요. 이제 곧 모든 것을 알게 되겠군. 이와누시카는 내가 여기 있다는 걸 절대로 눈치채지 못하겠지? 주인은 그렇게 생각했죠. 하지만 이와누시카는 이미 알아챘어요. 그렇지만 알아채지 못한 것처럼 울면서 가는 주인의 등을 일부러 치면서 그냥 양을 계속 몰았죠. 그가 숲에 도달했을 때 이와누시카는 나무 아래서 빵을 먹기 시작했어요. 양들도 풀을 뜯어먹기 시작했죠. 양이 숲으로 도망가려고 하자 이와누시카가 재빨리 플루트를 연주했답니다. 그러자 모든 양들이 다 이와누시카한테 돌아왔어요. 주인은 여전히 고개를 숙이고 풀을 먹는 척했죠. 주인은 양처럼 행동하는 게 무척 어렵고 지루했어요. 하지만 만약에 그가 이와누시카를 따라온 것을 들키면 사람들에게 웃음거리가 될 게 분명했어요. 그래서 계속 양처럼 행동했어요. 양들이 배불리 풀을 먹었어요. 이와누시카가 양들에게 말했어요. 너희들 이제 배부르지? 우리 춤출까? 아, 그러면서 이와누시카가 아주 흥겨운 음악을 연주했어요. 그러자 양들이 막 뛰면서 춤을 추었어요. 주인도 배는 부르지 않았지만 일어섰다 앉았다 다리를 앞으로 폈다가 오므렸다 하며 춤을 추었어요. 이와누시카가 플루트를 더 빠르게 연주하니까 양들과 주인이 더 흥겹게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곧 주인은 완전히 진이 빠지고 말았죠. 그의 머리칼은 흐트러지고 땀이 얼굴에서 샘솟듯이 떨어졌어요. 그만, 이와누시카! 나는 더 이상 춤은 못 추겠어! 주인이 울면서 소리쳤어요. 그렇지만 이와누시카는 들은 척도 하지 않고 계속 플루트를 연주했습니다. 한참 후에 이와누시카가 플루트 연주를 멈췄어요. 그리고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말했어요. 어머, 주인님 아니세요? 응, 나야. 어, 여기서 뭘 하시는 거예요? 어, 아무 일도 아니야. 그, 그냥 뭘 좀 잊어버려서. 근데 왜 양코트는 입고 계시나요? 어, 그냥 아침에 너무 추워서. 주인은 그렇게 대답하고는 서둘러 도망쳤어요.
주인은 집으로 돌아와서 아내에게 오늘 있었던 일을 말해주었어요. 우리 이와누시카를 당장 내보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이와누시카한테 품삯을 지불해야 된다고. 왜요? 아, 지금까지 누구에도 품삯을 지불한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왜 그애한테 우리가 품삯을 지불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만약에 품삯을 지불하지 않으면 우리는 사람들 앞에서 웃음거리가 될 거야. 주인이 가쁜 숨을 내몰아쉬면서 아내에게 오늘 이와누시카의 퍼포먼스 때문에 오래도록 춤을 추었던 이야기를 했어요. 그가 말하는 것을 다 듣고 나서 아내가 막 웃었어요. 아, 왜 당신이 춤을 춘 거예요? 나 같으면 안 그랬을 텐데. 아, 그가 집에 돌아오면 플루트 연주를 해보라고 해야 되겠네요. 그러자 남편이 간청했어요. 제발 나는 박스에다 넣어줘. 그리고 그 박스를 저기 다락에다 갖다 놓아줘. 나는 더 이상 춤추고 싶지 않거든. 다리가 아직까지 후들거려. 아내가 남편이 말한 대로 해주고서는 이와누시카가 오기를 기다렸어요. 저녁 때가 되니까 이와누시카가 돌아왔어요. 너 플루트 연주한다면서? 네가 연주하면 다른 사람들이 다 춤을 춘다는 게 사실이니? 네, 그래요. 어서 해봐라. 네가 나를 춤을 추게 하면 내가 너한테 돈을 주지. 그렇지 못하면 널 내쫓을 거야. 아, 그럼요. 말씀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이와누시카는 아주 흥겨운 음악을 연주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그의 아내도 무의식적으로 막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앉았다 일어섰다 빵 반죽을 위로 던졌다 내렸다 춤을 추면서 빵을 만들었어요. 이와누시카가 플루트를 더 빠르게 더 크게 연주하기 시작했어요. 아내는 플루트 소리에 맞춰 더 격렬하게 춤을 추었어요. 박스 안에 숨어있던 주인이 그 연주 소리를 들었어요. 주인은 박스 안에서 팔을 흔들고 다리를 꼬면서 춤을 추었죠. 하지만 그 박스가 너무 작아서 그의 머리로 박스의 꼭대기를 팍 쳤어요. 그러자 박스를 묶고 있던 줄이 끊어졌어요. 주인은 그의 머리로 박스의 꼭대기를 치고 박스 바깥으로 나와서 다락에서 계속 춤을 추었어요. 그는 다락에서 내려와 아내를 만나 손을 잡고 춤을 추었어요. 그의 팔을 흔들면서 계속 춤을 추었어요. 이와누시카는 밖으로 나가 계단에 앉아서 연주를 했어요. 주인과 아내도 밖으로 나와 춤을 추었죠. 숨이 가쁘고 어지러웠지만 멈출 수가 없었어요. 곧 닭과 양과 염소도 소도 이 부부와 함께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이와누시카가 일어나 문 밖으로 나가자 모두 다 그를 따라왔어요.
아내가 속으로 큰일 났다고 생각하고 그에게 애걸했어요. 멈춰! 제발 집 바깥으로 나가지 말아줘. 내가 정말 창피해서 살 수가 없어. 너한테 품삯 준다고 약속할게. 그렇지만 이와누시카는 냉정하게 대답했어요. 안 돼요. 당신들은 그렇게 망신을 당할 만한 사람들이에요. 이와누시카는 집 밖으로 나가 더 큰 소리로 플루트를 연주했어요. 주인과 아내와 소, 양, 닭들이 더 신나게 춤을 추었어요. 그들은 돌고 돌고 뛰었어요. 마을 사람들이 다 나와서 그들을 보고 웃었어요. 이와누시카는 해가 질 때까지 연주를 멈추지 않았어요. 다음날 아침 이와누시카는 그의 모든 품삯을 받았어요. 그리고 부모님이 계시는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렇지만 그 주인과 아내는 집 안에 숨어 있었어요. 그들은 너무 창피했기 때문에 사람들을 만나러 밖에 나갈 수가 없었답니다. 네, 가난한 한 소년이 이제 목동으로 일을 하게 됐는데 탐욕스러운 주인이 품삯을 안 줬어요. 어, 그래서 어, 피리 소리로 플루트 연주로 주인을 혼내주고 계속 춤을 추게 만들어서 혼내주고 이제 품삯을 예, 받아가는 그런 얘기네요. 네. 어, 기독교적 관점에서 본다면 그 주인과 아, 그 하인의 관계, 어, 또 정당한 임금 지불, 혹은 또 직업에 관해서 또 응, 응징이나 혹은 수치심 등에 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좋은 책인 것 같아요. 색상이 굉장히 화려하죠. 어, 등장인물들이 굉장히 역동적으로 표현됐고 배경이 생략되고 이렇게 흰색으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등장인물에 좀 집중하게 해주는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본인 말로는 어, 엄마 아빠 저 이제 돈 벌어올 만큼 자랐어요 하지만 이 그림을 보면 이제 막 성인의 문턱을 넘은 열두 살 정도의 소년으로 보이네요. 가난하기 때문에 일찍부터 생업의 현장으로 내몰립니다. 아, 지금 뭐 열두 살이라도 사랑받고 부모의 위함을 받을 나이인데 일찍 어, 생업의 현장으로 나갔군요. 음. 그래서 이 일자리를 찾아서 어, 양을 치게 됐는데 품삯을 주지 않으려고 애초부터 마음을 먹죠, 이 주인이. 그래서 불리한 제안을 해요.
어, 양들은 잃어버리게 돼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어, 사자나 늑대나 곰 뭐 이런 일이 이런 게 나타나서 양을 잡아먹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어, 양이 제갈 길로 잘 가거든요. 다른 풀 먹으려고. 그리고 도둑들이 양을 훔쳐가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대부분이 품삯을 하나도 못 받고 쫓겨났단 말입니다, 그동안. 그래서 근데 이와누시카는 지금 상황이 급박하잖아요. 엄마 아빠 이제 가난한 엄마 아빠 나이 드신 분 이제 봉양을 해야 되니까 을의 처지죠, 이와누시카가. 그래서 불리한 계약인 걸 알면서도 그냥 계약을 하고 들어가서 일을 하는데, 아, 이 이와누시카가 오고 난 후에 양을 한 마리도 안 잃어버리죠. 그러면 주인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행복한 마음으로 다 열심히 일할 수 있게 이렇게 해줘야 되, 되지 않겠어요? 정당한 임금도 주고 계속 자기 양을 돌보고 해야 되는데, 이 주인은 어, 임금을 아끼기 위해서 이제 내쫓을 생각을 해요. 예, 사실 이 이와누시카는 이 주인에게 하나님이 붙여주신 선물이죠. 축복의 통로잖아요. 그리고 주인에게는 하나님이 기회를 또 준 게 뭐냐면, 이렇게 가난한 사람을 고용해서 먹여 살리고 은혜를 베풀고 선대해서 그런 덕을 향, 행해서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이제 주신 걸로 이제 해석할 수 있죠. 그런데 이제 그 기회를 차버린 거예요. 어, 이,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 룻기가 연상되는데요. 룻기를 보면 보아스가 자기 밭에 와서 그 자기 밭에서 일한 일꾼들을 대할 때 축복해줘요. 그리고 일꾼들도 화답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주인에게 빌어줍니다. 아, 굉장히 아름다운 주인과 일꾼의 관계가 나오죠. 이 하나님 나라 원리는 이제 축복이 사람을 통해서 온다는 거거든요. 사람이 축복이에요. 그 이방 여인, 모압 여인이죠. 십 대 과부 소녀예요. 그 룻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보아스라는 인물을 만나게 해줌으로써 이제 축복의 물결을 치잖아요. 음. 그 하나님의 축복이 보아스를 통해서 오고요. 또 나오미 역시 보아스를 통해서 축복을 받고, 룻도 역시 보아스를 통해 축복을 받고요. 보아스 역시 룻을 통해서 나오미를 통해 축복을 받아요. 왜냐하면 나중에 아내가 되거든요. 그래서 아들을 낳아요. 다윗의 할아버지인 오벳을 낳게 되죠. 그러니까 사람이 선물이고 사람이 축복이에요. 근데 이 탐욕스러운 주인은 이와누시카의 가치를 모르고 돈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내쫓으려 하는 거죠. 그 창세기의 그 야곱의 그 외삼촌 라반도 역시 이제 조카를 일을 시키고 임금을 아끼기 위해서 이제 그 조카를 이용한 이제 악질 경영주로 이제 볼 수 있죠.
어, 나중에 이제 라반은 야곱을 잃어버리게 되는데 라, 야곱이 떠나가죠. 결국은 네, 축복의 통로인 야곱이 떠났을 때 라반이 이전처럼 하나님의 복을 받지는 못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어, 임금, 특별히 그 노동자에게 마땅히 가야 될 임금을 아껴서 고용주가 자신의 이제 부를 축적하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굉장히 악한 것이죠. 어, 사람은 이제 본성적으로 이기적이기 때문에 고용주는 어떻게든지 이제 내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는데, 지금 이 책도 그 아이가 일한 지 몇 달이 돼서 품삯을 받을 때가 되었다 했는데 몇 달 후에 왜 줍니까? 그동안 이제 이자를 받을 수 있잖아요. 임금을 가능하면 늦게 주고 몇 달로 끊어서 주는 거죠. 이 주인은 자비롭지 못하게 이 자기의 그, 어, 품에 와서 어, 참 은혜를 입을 수 있는 이, 어, 그 은혜를 입으러 온 이 이와누시카에게 정말 참 자비롭지 못하게 무인정하게 이렇게 대했지만은 하나님의 눈길은 언제나 이런 약자를 향하고 계시죠. 이웃을 또 약자를 어떻게 대하는가가 그 사람의 그 영성이죠. 그러니까 약자를 대하는 마음 중심과 태도를 이제 하나님은 그런 걸 보시고 우리 영성을 측정하신다는 거죠. 성경에 이렇게 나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사 절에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아, 하나님에게 이제 아뢰는 거죠. 억울하니까. 이 사람보다 돈이 중요하니까 이제 고용주가 임금을 아껴서 돈을 버는데요. 물질이 우상이 돼 있는 지금 그런 시대 아닙니까? 음. 어, 성경에 누가복음 십이 장의 어리석은 부자에도 보면 부자가 창고를 많이 이제 물질을 쌓아두고 굉장히 안심하고 기뻐하죠. 그 물질을, 물질이 자신의 그 안, 그 안전을 담보한다고 믿기 때문에 어, 그 물질을 이제 쌓아놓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주님이 물으시잖아요. 어리석은 자요. 하나님이 오늘 밤 네 영혼을 취해간다면 그 물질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왜 어리석다고 하셨을까요? 주인이 모른 게 있죠. 이, 이 어리석은 부자가 모른 게 뭐냐면 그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라 물질도 다른 사람에게 주실 수 있고 자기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라 오늘 밤에라도 취해갈 수 있다는 거죠. 내 거라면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데, 그리고 죽을 때 가져갈 수 있잖아요. 생명이 내 거라면 내 마음대로 해야 되는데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나요? 어, 때가 원하지 않아도, 내가 원하지 않아도 어, 죽을 때가 되면 죽지 않습니까? 이거는 생명이나 우리에게 주신 이런 것들이 이제 내 것이 아니라는 걸 말하는 거잖아요.
주인 위에 진짜 진짜 주인이 있죠. 이 고용한 주인 위에 진짜 주인이 하나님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잠시 맡기신 거, 생명이든 물질이든 뭐 시간이든 뭐 지식이든 무엇이든지 그것을 맡겨주신 분의 뜻을 따라서 살아야 되죠. 그것이 이제 하나님이 나에게 맡긴 선물이자 사명이죠. 내게 더 남들보다 조금 더 많이 가진 게 있다면. 위치도 마찬가지죠. 주인과 이 하인의 사이에서 머슴이죠. 지금 이 소년의. 주인은 더 많은 것을 가진 자의 위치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가진 자의 자리를 이용해, 그걸 활용해서 선대하라는 거죠. 이렇게 자기 품에 은혜를 받으러 온 이런 가난한 소년에게 얼마나 은혜를 베풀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지 않습니까? 그 가치를 모르고 음, 어, 소년을 참 어, 소년과 소년의 가정을 이제 힘들게 했네요. 그래서 결국 이제 이 소년이 직접 응징을 해요. 피리를 불어서 이제 춤을 계속 추게 하는 응징을 하는데요. 어, 그 지금은 대규모 근대 사회라서 뭐 이, 이런 것이 해당이 안 되겠지만 과거에 아주 소규모 공동체, 그러니까 아주 조그만 마을에서 누구네 집에 뭐 어떻고 저떻고 다 알고 있는 상황에서 이 사람이 정말 나쁜 사람이다라고 인식이 되면 그게 굉장한 형벌이 된 거죠. 수치심이 아주 굉장한 형벌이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와누시카는 이제 본인이 응징을 하고 품삯을 받아가는데, 아유, 받아가서 참 다행이죠. 받아가서 다행인데, 왜냐하면 자기 자신과 노, 어, 연세 드신 엄마 아빠의 생명과도 같은 품삯이기 때문에 정당하죠. 받아야 돼요. 그런데 좀 아쉽다고 생각되는 게 뭐냐면, 아, 주인 부부에게도 하나님이 없었고 이와누시카에도 하나님이 없었다는 거죠. 주인 부부의 마음에 돈 대신 하나님이 들어 계셨더라면, 아유, 어린 날 이렇게 가족을 부양하러 이렇게 어, 남들에게 사, 엄마, 부, 엄마 아직, 아직도 엄마 아빠의 사랑을 받으려 일하러 왔구나 하고 정말 부모 비슷하게 이렇게 좀 선대해주고 계약대로 품삯도 주고 어, 그렇게 예, 배려를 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나님이 그 품에 있, 그 마음 중심에 있었으면 그렇게 했겠죠. 그리고 아, 이렇게 양떼를 한 마리도 잃지 않게 해주고 재산을 잘 지켜준 이와누시카한테 너무 고맙다 이런 생각을 하고 더 이제 어, 성실한 그 이와누시카에 감사하는 마음도 가져야 이제 정상이겠고, 그렇죠. 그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그 태도겠죠. 또 이와누시카도 역시 마음 중심에 하나님이 있었더라면 이제 자기 스스로 이렇게 응징하지 않고 하나님에게 이제 기도했겠죠. 억울한 사정을 아뢰었겠죠. 하나님 공의로우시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억울한 일 당하는 거 그냥 두고 보지 않으시거든요. 네.
아, 이 하여튼 권성징악적이고 이렇게 나쁜 주인이 벌을 받아서 또 그리고 정당하게 수고한 것에 그 대가를 받아갔기 때문에 독자들의 그 정의감을 만족시켜주는 그런 책인 것 같아요. 예. 그 뭐 하멜른의 피리부는 사나이라던가 뭐 또 그 아, 안데르센의 뭐 분홍신 같은 거요. 그러니까 춤을 계속 추는 것이 응징이라는 점에서 아, 그런 그런 게 좀 연상됩니다. 그리고 또 그 백설 백설공주도 역시 이제 그 계모가 쇠 신발을 신고 쇠구두를 신고 춤추는 게 이제 응징하는 거죠. 네. 음, 이런 책을 통해서는 이제 사람이 축복이고 선물이다 이런 관점으로 얘기해보고 또 정당한 어, 그런 품삯을 주고 어, 이렇게 사람을 내 품에 온 가난한 사람, 그를 좀 정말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또 이렇게 어, 고용하고 또 어, 일꾼으로 들어간 사람도 성실하게 일하고 어, 일한 만큼 노동해서 돈을 버는 그런 거. 사실 요즘 자본주의 사회에서 일 안 하고 돈 버는 게 축복으로 인식되는데 일한 만큼 돈 버는 거 여러 가지로 또 생각할 수 있는 좋은 그림책이었습니다.